안녕하세요. 오병이어 성경통독에서 여러분의 성경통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성경은 여러분이 읽고 저는 여러분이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려면 성경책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성경을 듣는 것이 아니고 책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성경통독은 여러분이 책으로 읽도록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준비하시고 이 성경책은 읽기 편한 글씨가 크고 평생 간직하고 싶은 그런 성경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샤프, 색볼펜, 형광펜 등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는요, 사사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21장으로 되어 있고 세 부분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사 초기, 두 번째는 12사사, 세 번째는 초기 부패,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사사기를 펴시고요. 1장 <clears throat> 위에다가 사사 초기 기록하시고 동그라미로 묶고 형광펜으로 색칠하시고, 사사 초기는요 1장부터 시작해서 2장, 3장 6절까지입니다. 3장 6절까지. 그리고 3장 7절부터는 12사사, 12사사, 12사사 써 놓으시고 동그라미로 묶고 색칠하시고, 이 12사사는요 7절부터 시작해서 4장, 5장, 6장, 7장, 8장, 9장, 10장, 11장, 12장, 13장, 14장, 15장, 16장까지입니다. 16장까지가 12사사들의 활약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7장에는요, 초기 부패, 17장 옆에다가 초기 부패 쓰시고 동그라미로 묶고 형광펜으로 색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는 사사시대의 부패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17장, 이제 18장, 19장, 20장, 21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1장으로 돌아오셔서요. 사사 초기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로 1장 1절부터 36절까지를 한 박스로 묶고, 여기는 사사 초기 정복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 초기 정복사 소제목 달시고 박스로 묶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요, 사사 등장 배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 등장 배경이 이제 2장 1절부터 3장 6절까지 등장 배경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박스로 묶고 소제목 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3장 7절부터는 사사 12사사죠. 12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 첫 번째로 등장한 사사가 누구냐면요, 사사 옷니엘입니다. 7절부터 11절까지를 박스로 묶고 옷니엘 표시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절부터는요 30절까지, 12절부터 30절까지를 한 박스로 묶고 사사 에훗, 두 번째 사사 에훗 이라고 소제목을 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1절은요, 세 번째 사사인 삼갈에 대해서 한 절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장 1절부터는요, 네 번째 사사인 드보라에 대해서 4장 1절부터 5장 31절까지, 5장 31절까지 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 드보라는요, 사사 등장 배경에 대해서 먼저 4장 1절부터 말하고 있는데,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악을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2절에 가가지고 악을 행함으로 그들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셨다. 그래서 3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을 심히 학대하였고, 학대하니까 이스라엘이 그 학대 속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4절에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래서 드보라를 등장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보라가 이제 <clears throat> 사사로 등장하고 이제 바락과 같이 그 가나안 군대 장관인 시스라와 전투하는 내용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1절부터 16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사사 등장 배경과 시스라와 전투, 이렇게 소제목을 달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7절부터 24절까지를요 박스로 묶으시고 그 야엘이라는 여인이 시스라를 죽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소제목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임이라고 그렇게 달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4장에서 특별히 보여주시는 것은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세운 사사들이 어떤 특별한 그런 능력 있는 인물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특히 이 4장입니다. 그래서 여인을 이제 사사로 세우시고, 그리고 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이는 일도 누가 하냐면요, 야엘이라는 그 여인이 그를 죽이게 되는 것을 지금 17절부터 24절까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장 1절부터 이제 31절까지는요, 이 이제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하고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5장 1절부터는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이래서 31절까지 한 박스로 묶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6장부터는요, 다섯 번째 사사인 기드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드온은 6장부터 시작해서 7장, 8장까지입니다. 8장 35절까지가 기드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드온의 등장 배경도요, <coughs> 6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어떻게 했다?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미디안의 손에 넘겨지니까 그들이 또 고통을 당함으로 인해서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이게 하나님 앞에 또 이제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게 되죠. 그랬더니 12절에 가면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14절에 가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내라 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기드온을 등장시키시는 것입니다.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기드온의 <laughs> 등장 배경이 16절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17절부터는요, 그 기드온은 아주 그 소심하고 소심한 자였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불러주셨는데도 그는 표징을 자꾸 구합니다. 예, 표징을 구하죠. 그래서 17절부터 35절까지는 이제 그 샬롬의 표징과 우상을 타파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그 표징을 구했고 그 표징을 살롬 표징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 바알의 제단과 그 아세라상을 다 찍어라 라고 그렇게 말했더니 이 기드온이 낮에 가서 행하지 못하고 밤에 몰래 가가지고 그 이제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상을 찍는 내용이 바로 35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6절부터 또 7장 8절까지는요, 기드온이 또 양털 표징을 구하자. 양털 표징을 구하고 이제 300용사를 선발하는 내용이 36절부터 7장 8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장 9절부터 23절까지는요, 여기서도 이제 그 횃불 항아리 전술을 통해서 이제 승리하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이 그 보리떡 그 표징을 보여주시죠. 그리고 이제 횃불 항아리 전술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는 내용이 지금 9절부터 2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4절부터 8장 3절까지는요, 그 에브라임이 이제 항의하는 내용입니다. 에브라임과 이제 함께 이제 그 협공하고 그다음에 항의하는 내용으로 24절부터 8장 3절까지 기록되어 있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4절부터 21절까지는 여러분 박스로 묶고 있죠. 21절까지는 세바와 살문나를 섬멸하는 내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의 연합군 세바와 살문나를 섬멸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2절부터 이제 35절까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봇을 숭배하는 내용이 있고 기드온의 죽음이 있습니다. 그 기드온이 그 에봇을 만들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봇을 숭배하고 숭배하는 내용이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냐면요, 이스라엘 그 사사시대 이스라엘이 그만큼 혼탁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고 이런 쓸데없는 이상한 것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계속 거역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에봇을 숭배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9장에서는요, 이제 기드온이 죽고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이제 반역하고 그 아비멜렉의 죽음, 그 아비멜렉의 최후가 기록된 것이 9장 1절부터 시작해서 9장 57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그 자기 형제 70명을 죽이고 자기가 이제 세력을 차지하게 되고, 그리고 그도 이제 죽게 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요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장에 가면은 이제 여섯 번째 사사로서 10장 1절 2절이 돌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3, 4, 5절은요, 일곱 번째 사사 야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6절부터는 사사 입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죠. 입다는 6절부터 시작해서 11장, 12장 7절까지입니다. 12장 7절까지가 입다 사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6절에 보면 입다의 이제 등장 배경도 역시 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7절에 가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이제 파셨다라고 말하고 있고, 이제 그들이 8절에 이스라엘을 18해 동안 억압하였고, 그리고 10절에 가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그렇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입다를 사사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입다는 누구였냐면요, 기생에게 몸에서 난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입다의 다른 형제들이 그 입다를 쫓아냈습니다. 쫓아냈는데 이제 암몬이 힘들게 하니까 이제 그 장로들이 입다에게 찾아가 가지고 너가 우리의 장관이 되라 라고 해서 입다를 데리고 와서 이제 그 사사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2절부터는 보면 입다가 이제 암몬과 전쟁을 해서 승리하게 <laughs> 되는 것입니다. 그 암몬과 전쟁을 하러 나갈 때에 29절부터 보면 나오는 내용인데요. 입다가 서원을 하죠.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내가 나가가지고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면 내가 돌아올 때 나를 첫 번째로 맞이하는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laughs> 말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갔다가 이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그 입다를 맞이한, 그 첫 번째로 맞이한 것이 누구냐면요, 바로 입다의 딸이죠. 무남독녀 외딸. 그가 나와서 맞이함으로 그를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실 하나님은 사람을 번제물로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요, 그 번제물로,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는 것은 이방신들을 섬기는 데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사사였던 입다도 이런 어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고 이런 어떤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지금 이런 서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장에 가면 <clears throat> 에브라임의 그 항의하는 내용이 있고, 입다가 에브라임을 진멸하는 그 내용이 12장 1절부터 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에브라임도 그 적이 아니죠. 같은 동족인데 그 동족들을 치고 하는 모습을요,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8절부터는요, 다시 아홉 번째 사사인 입산, 8절부터 10절, 아홉 번째 사사인 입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11절부터 12절에는 사사 엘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13절부터 15절에는 11번째 사사인 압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장에 가면 12번째 마지막 사사인 삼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13장 1절부터 시작해서 14장, 15장, 16장, 16장 31절까지, 30일까지 삼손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손의 등장 배경도 이제 13장 1절부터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악을 행하였으므로 블레셋 사람의 그들을 40년 동안 넘겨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2절에 보면 이제 단 지파의 가족 중에서 마노아라 하는 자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에게 이제 아들을 낳게 해가지고 그가 바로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렇게 해서 태어난 사사가 누구냐면요, 바로 삼손이죠. 예, 삼손이라는 사사. 그것을 13장 1절부터 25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삼손은요, 사사로 세움받았고 나실인이었고 또 힘이 장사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어떻게 했어요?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욕정을 못 이겨서 그 여인들로 인해서 결국 죽음을 당하고, 그 죽음을 당할 때 블레셋 또 그 이제 블레셋 사람들도 죽게 하는 그런 모습을요, 이 삼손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 이제 14장 1절부터 나오는 건 삼손과 딤나 여인이죠. 그것이 이제 15장까지, 15장 20절까지 삼손과 딤나 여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의 딸인 딤나라는 여인과 이제 결혼하게 되는 내용을 이곳에 지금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결혼했다가 그 아내를 이제 빼앗기게 되고, 그 빼앗김으로 인해서 화가 나가지고 여우 300마리를 잡아다가 그 꼬리를 묶고 거기에 회를 달아가지고 블레셋의 곡식밭을 다 불태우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또 그 잡혀 갔다가 그 묶인 줄을 그 결박을 다 끊고 나귀의 탁배를 가지고 1000명을 죽이고 이렇게 하는 내용으로 지금 15장 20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6장에서는요, 1절부터 3절까지는 또 이제 삼손과 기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1절에 보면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 들어갔다라고 <laughs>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4절부터는 이제 삼손과 들릴라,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인 삼손과 들릴라에 대해서 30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4절에 보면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들릴라를 통해서 블레셋 그 방백들이 이제 삼손을 이렇게 잡게 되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릴라가 삼손에게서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나에게 가르쳐달라 라고 그렇게 계속 조르게 되고, 결국 삼손이 자기는 나실인으로서 이 머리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하고, 들릴라가 그 삼손의 머리를 자름으로 인해서 삼손이 이제 힘을 잃게 되고 블레셋에 잡혀가 가지고 묶이게 되고, 그리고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고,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신들을 찬양하게 되고, 그 이제 삼손을 그런 조롱하는 그런 모습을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 머리가 자랐고 블레셋 방백들을 3,000명이 이제 모여서 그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고 있을 때에 삼손이 그 기둥을 힘으로 밀고 그것이 모두 무너져 가지고 이 3,000명이 이제 죽게 되는 그 내용으로 기록하는 것이 삼손과 들릴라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7장에서는 초기 부패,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사사시대의 부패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미가의 신상 숭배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죠. 17장 1절부터 18장 31절까지 미가의 신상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19장 1절부터는요 레위인의 첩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장 1절부터 이제 20장 마지막 <laughs> 21장까지. 17장에 오셨어요. 미가 신상 숭배. 여기에는 이제 그 17장 1절을 보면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이제 그 미가가 은 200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죠. 신상을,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거주지를 찾고 있는 레위인을 데려다가 그 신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그러니까 자기 미가의 가정의 제사장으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단지파가 18장에 가면 단지파가 자기들이 이제 그 거주할 땅을 이제 구하는 중에 그들이 저 북쪽 지역 이제 라이스라는 지역으로 올라갈 때에 미가의 집에서 그 이제 있는 신상을 보고, 그다음에 그 제사장으로 있는 레위인을 보고 그들이 이제 라이스로 올라갈 때에 이 미가의 그 신상과 이 레위인을 데리고 갑니다. 훔쳐서 가는 거죠. 신상을 훔쳐서 가면서 네가 이 한 가정의 제사장 되는 것보다 <clears throat> 우리 한 지파의 제사장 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라고 해서 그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그 자기 단 지파의 제사장으로 삼았다. 이런 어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되지 않아야 될 그런 어떤 부패상을 지금 그만큼 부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부터는 레위인의 첩 사건이죠. 여기도 보면 이제 레위인이 등장하는데요. 레위인이 첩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첩이 있었을 뿐 아니라 그 첩이 어떻게 되냐면 행음하고 자기 집으로 이제 도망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이 자기 첩을 이제 보러 가서 이제 데리고 오는 중에 날이 저물어서 그 베냐민 지파가 있는 기브아라는 곳에 들어가서 이제 <laughs> 유숙을 하게 되었는데, 저녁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이제 집을 에워싸고 너희 집에 들어온 자를 내놔라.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일처럼 그렇게 이제 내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레위인의 첩을 내주었고, 그들이 밤새도록 그 첩을 이제 괴롭히고, 그래서 새벽에 나와 보니까 레위인의 첩이 문 앞에서 엎드려 죽었습니다. 그것을 레위인이 이제 그 나귀에 싣고 돌아가서 시체를 12덩이 내어 가지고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 이제 보낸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그것을 보고 그들이 미스바에 모였죠. 이것이 어찌 된 일이냐라고 해서 그 레위인으로부터 그 첩에 대한 내용을 듣고 그들이 이제 베냐민 기브아로 가가지고 그 불량배들을 내놔라. 그렇게 했더니 이 베냐민 지파가 그 불량배들을 내놓은 것이 아니라 싸우려고 덤벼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군사를 모아가지고 이스라엘끼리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베냐민이 다 망하게 되고 그 성읍이 불살라지게 되고 그 겨우 600명만 남아가지고 광야로 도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이 또 그들이 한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지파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하면서 그들이 이제 그들의 아내들도 다 죽고 아이들도 다 죽었으니까 남자만 600명 남았는데 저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들에게 아내를 구해주자. 근데 이제 그 자기네 딸들 중에서는 하나님 앞에 그 서원을 했기 때문에 주지 못하고 이제 다른 이방인들 를 이제 납치해다가 아내를 삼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 400명과 그다음에 실로의 딸들 중에서 그들을 이렇게 데려다가 그 600명과 결혼시키고 그들로 인해서 다시 이제 베냐민 지파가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 이 레위인의 사건 속에 들어 있는 것입니다. 곧 이것을 말하는 것은 뭐예요? 이스라엘이 <laughs> 그만큼 혼탁하게 되었다. 사사시대가 이렇게 암울한 시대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절 이제 마지막 21장 25절 마지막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 말씀에는 보면 마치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없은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셨고 그 땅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섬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오히려 버리고 우상을 따르고 그 하나님 없는 삶을 그렇게 살아온 그 영적인 어떤 그 현실들을 지금 이 사사기를 통해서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사사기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있죠. 사사기 뒤에 룻기가 나옵니다. 이 룻기는 1장부터 해서 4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런 어두운 영적인 그 현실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백성다운 면모를 누가 보여주냐면요, 이방 여인인 룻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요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룻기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요, 이 이제 룻이, 그러니까 엘리멜렉의 그 가족, 나오미의 가족들이 흉년이 들어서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그들이 모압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곳에 가가지고 이제 두 아들을 그곳에서 결혼시켰고, 근데 두 아들도 그곳에서 이제 다 죽고 남편도 죽고 나오미와 그 두 며느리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이제 그 베들레헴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면서 두 며느리에게 이제 너희는 너희 집으로 가라, 너희 신에게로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오르바는 돌아가고, 그 다음에 룻은 그 신에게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어머니를 따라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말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라고 말하면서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 나도 거기 죽고, 내가 어머니를 떠나면 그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룻은 누구를 따라와요? 나오미를 따라온 것뿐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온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따라와서 그 어떤 룻이 하나님의 그 백성다운 그 사사시대, 암울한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에서는요, 이 룻이 그 어머니에게 지극정성으로 어머니에게 헌신하게 되고, 그 헌신 속에서 기업 물을 자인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어머니 나오미가 기업 물을 자인 보아스와 이제 룻이 드디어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이제 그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게 되죠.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면 오벳이죠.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룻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어떤 백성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윗의 족보를 이어가게 하는 아들을 낳게 하는 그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기 마지막이요, 그 다윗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4장 18절에 가면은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이 오벳이 누구예요? 다윗의 할아버지. 그래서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라고 하면서 이 사사시대 룻기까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